이번 주말 장보기 완벽 가이드. 국산 나물부터 삼겹살, 김치까지 한 번에 준비하세요. 알찬 장보기로 주말 밥상 풍성하게. 오 위입니다. 하늘농가 국산 보름나물 실속 세트 사 종로 풍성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. 신선하고 건강한 건나물, 건채소로 구성되어 맛과 영양을 가득 채워줍니다. 만 팔천구백 원으로 특별한 밥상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. 전문가가 추천하는 국내산 프리미엄 유레카 생블루베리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왕특 사이즈 삼 팩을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농일 포기김치 십 킬로그램. 아삭한 배추와 맛깔스런 양념의 조화가 환상적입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김치를 만나보세요. 젓갈과 장류 전문점에서 특별한 맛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호바흐 L-테아닌 이백 밀리그램 캡슐 사백 정으로 편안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맑은 정신과 활력을 선사하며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오늘 바로 출발하는 신선한 돼지고기 삼겹살, 옛날 삼겹살, 대패 삼겹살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일 킬로그램 푸짐한 양의 이십팔 퍼센트 할인까지 추억의 맛을 지금 경험하세요.